네, 이번 영상은 혼자 러닝하시는 분들이 러닝을 빨리 포기하는 이유와 혼자서도 좀 더 꾸준히 잘 달릴 수 있는 저만의 팁, 그리고 그 팁을 실제 러닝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런하. 일상이 도전이 되고 또 도전이 일상이 되는 나만의 버킷리스트 챌린지, 양동이TV의 빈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혼자 러닝하시는 분들이 러닝을 빨리 포기하는 이유와 혼자서도 좀 더 꾸준히 잘 달릴 수 있는 저만의 팁, 그리고 그 팁을 실제 러닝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혼자 러닝하시는 분들이 러닝을 꾸준히 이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자주 있어요. 우선 저부터도 그랬거든요. 이 꾸준히 이어가지 못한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의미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목표 거리를 완주하지 못하고 달리다 걷다가를 반복하시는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러닝 자체를 꾸준히 이어가지 못하고 작심삼일이 되어버리는 경우. 첫 번째 의미는 나중에 제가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그 나름의 이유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고, 우선 첫 번째 의미든 두 번째 의미든 우리가 혼자 러닝을 할 때 러닝을 꾸준하게 하지 못하는 공통되고 결정적인 이유가 한 가지 있어요. 재미가 없어서. 저는 정말 이 단 한 가지 이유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우리들은 운동할 때 많은 모습들을 상상하면서 지친 자신을 독려하곤 합니다. 예를 들면 좀 더 건강해진 모습으로 스스로 만족을 느끼는 모습일 수도 있고, 좀 더 멋있고 아름다워진 몸매나 옷태 등으로 주변에 부러움을 받는 모습일 수도 있고, 어쨌거나 내가 상상하는 더 나은 나의 모습들을 상상하면서 운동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긍정적인 동기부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혼자 운동을 하게 되면 우리들은 각자 마음속에 큰 장벽과 마주하게 됩니다. 재미가 없다. 흥미가 떨어진다. 사실 이것은 긍정적 동기부여보다 더 중요한 문제예요. 이 흥미와 재미의 문제에 직면하게 되면 우리들은 운동을 해야만 하는 이유를 찾는 와중에도 운동을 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들을 마음속에 서서히 키우게 됩니다. 그리고 타고난 사람은 노력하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고 노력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는 말이 있잖아요. 긍정적 동기부여는 이 노력하는 사람에 속하게 될 텐데, 이것을 즐기는 사람으로 발전시킬 수 없다면 우리는 머지않아 한계에 부딪히게 된다는 것이죠.
그 한계가 이제 뛰다가 조금만 숨이 차도 걷기로 전환을 해버린다던가 러닝의 빈도가 조금씩 줄면서 다시 운동을 하지 않는 상태로 돌아가 버린다는 것이에요. 자, 그럼 우리가 이런 혼 러닝에서 발생하는 흥미의 문제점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해결책 중에 하나는 주변에 있는 러닝 크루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겠네요. 요즘에는 지역별로 러닝 크루라는 걸 만들어서 근처 사람들끼리 함께 러닝을 하는 문화도 많이 발달했고, 스포츠 관련 회사에서도 전문 코치분들과 함께 좀 더 체계적으로 나의 러닝을 관리해주고 지원해주는 프로그램도 많더라고요. 사실 저는 이 러닝 크루에 대해서 경험을 해보지 않은 입장으로서 장단점을 말씀드리기 조금 조심스럽긴 하지만, 먼저 예상되는 장점을 말씀드리면 페이스메이커가 생긴다는 것, 즉 비교의 대상이 생기면서 내 러닝 실력의 현재 위치 파악도 되고 실력이 보다 빠르게 향상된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일 수 있겠네요. 두 번째는 같은 취미 활동을 가진 사람끼리 모이다 보니 좀 더 자연스럽게 친목 활동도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러닝을 하면서 내 실력도 확인이 되고 또 새로운 인연도 만나니 흥미가 자연스럽게 생기게 되겠죠. 하지만 저는 몇 가지 단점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어서 러닝 크루에 속하기를 머뭇거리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 시간, 공간이 자유롭지 못해요. 일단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은 러닝 크루가 그다지 활성화 안 된 지역 중에 하나예요. 그렇다고 러닝 크루에 속해서 운동을 하자니 시간 약속도 지켜야 되고 오며 가며 시간도 낭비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스포츠 회사의 프로그램들은 사실 마케팅적인 요소도 무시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나쁘다는 건 절대 아니지만 또 견물생심이라고 러닝보다는 장비 욕심들이 커지면서 본질에서 멀어질 수 있다는 생각도 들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저도 러닝 크루에 대한 호기심은 많이 생기지만 이런저런 이유들로 혼자 러닝을 하고 있는 입장인데, 그럼 저를 포함해서 혼자 러닝을 하고 계실 수도 있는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은 크루가 없이 페이스메이커나 친목 대상도 없이 한계를 뛰어넘지 못하고 서서히 러닝을 포기해야만 하는 것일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전문 지식이 있는 건 아니지만 경험을 바탕으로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대안, 해결 방안을 영상으로 제시해 드리려고 해요. 먼저 이 영상은 전문 지식이 아니라 저의 경험에서 나온 러닝 속도 및 완주거리를 향상시키는 팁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 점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고 보다 전문적인 코칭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고요. 그래도 한 번쯤 이 영상을 보시고 따라해 보신다면 혼자 러닝 하실 때 좀 더 재미있고 본인의 역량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일단 주법이라고 하기엔 거창하지만 제가 상황에 맞게 여러가지 방법으로 러닝을 즐기고 있는데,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러닝 방법의 이름을 붙이자면 그림자 따라잡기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럼 이 주법을 어떻게 제가 실제 러닝에서 적용하고 있는지 영상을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랙에 도착하시면 준비 운동을 하시면서 트랙에서 걷거나 뛰는 분들의 속도를 살짝 체크해 주세요. 체크를 하셨으면 내 평균 속도보다 약간 빠를 것 같은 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마음속에 선정해 주세요. 이때 귀에 이어폰을 안 꽂은 분들을 선정하는 것이 조금 더 효과적입니다. 그 다음에 러닝을 시작하게 되면 내 목표로 하는 거리까지 선정한 분의 뒤를 계속 따라서 달리는 거예요. 간단하죠? 이게 사람의 심리를 조금 이용한 건데요. 내가 러닝을 하고 있는데 뒤에서 속도가 맞는 발자국 소리가 가깝게 들린다. 그러면 사람은 심리적으로 경쟁에 들어가요. 뒤에 있는 사람에게 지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어폰을 안 꽂은 상대방을 선정하는 것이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발자국 소리를 잘 들으실 테니까요. 이렇게 앞에 분 심리를 자극시켜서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들만의 페이스메이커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상대방의 승부욕을 자극하고 우리는 다시 그 뒤를 바짝 쫓으면서 러닝 속도를 끌어올리는 훈련을 스스로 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어찌 보면 경쟁 구도로 가다 보니 흥미진진함도 얻을 수 있겠죠? 여기서 신경 써줄 부분은 선정한 러너분을 가급적 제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제치는 경우는 두 가지 정도? 첫 번째는 상대방이 러닝을 마치거나 그리고 내 러닝 완주거리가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전력으로 내 러닝을 종료하고 싶은 경우, 이때를 제외하고는 가급적 상대방을 제치지 않는 게 그림자 따라잡기에서 효과를 좀 더 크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상대방을 제치면 상대방은 경쟁에서 졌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왜 어렸을 때 달리기 시합을 하다가 격차가 많이 벌어지면 나 안 해! 라고 하는 친구들 보신 적 있으시잖아요. 비슷하게도 우리가 상대방을 제치면 상대방은 경쟁을 더 이상 원하지 않게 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상대방은 러닝 페이스를 더 이상 올리지 않고 다시 본인의 페이스로 돌아가게 돼서 달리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되면 이 주법을 활용하기가 다소 어려워지겠죠?
그리고 만약에 상대방의 페이스를 올려버리면 우리가 원하는 그림과 정반대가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여유를 갖고 쫓아가야 되는 입장인데 쫓기는 입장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사라지게 되고 오히려 우리가 오버페이스를 하게 되면서 그날의 러닝을 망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제가 한 500m 정도 남긴 상황에서 전력 질주로 완주할 자신이 없었는데 일단 상대방을 제쳤어요. 근데 영상에는 안 나오지만 상대방도 퍼지지 않고 속도를 내면서 계속 제 뒤를 따라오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제가 심리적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사실 이때는 힘이 없어서 오버페이스라고 하기에 민망할 정도로 속도가 안 나왔지만 어쨌든 조금씩 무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 체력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보시면 오히려 상대방이 저를 다시 역전하고 러닝을 종료하면서 제가 오히려 멘탈에 타격을 입게 되는 상황이 나와버렸죠. 그러니까 이 방법을 사용하실 때는 상대방을 제치는 건 좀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자, 어떠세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 혼러너분들도 꼭 러닝크루에 속하지 않더라도 상대방의 심리를 어느 정도 이용해서 즐겁고 도전적으로 러닝을 즐기실 수 있다는 사실 도움이 되셨나요? 물론 너무 거리를 가깝게 둬서 상대방에게 부담을 준다거나 거리에 너무 집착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혼자서도 재미있게 러닝하는 저만의 다양한 팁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건이 안 된다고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 저 빈 양동이와 함께 힘차게 달려보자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빠런!
네.
혹시 괜찮으면 제가 영상 좀 활용을 해도 될까 좀 여쭤보려고.
네, 상관없어요. 근데 저도 이렇게 잘 뛰지 못해가지고.
아.